네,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2020 쥬라기 뉴비리그 결승전. 첫 번째 맵은 사막여우입니다. 자, 먼저 11시입니다. 주황색 데몬을 선택하신 아바타 데몬이에요. 주황색 11시. 자, 그리고 빨간색 엘프를 선택하신 독독자 엘프입니다. 자, 오늘 객원 해설에는 소프트님이 도와주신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사막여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맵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, 소프트님?
네, 안녕하세요. 사막여우는 지금 국민맵으로 쓰이고 있고, 일단 앞마당이 먹기가 쉽고 삼룡이까지 가기가 쉽거든요.
네.
그래서 무난하게 중후반 운영을 갈 것 같고, 아무래도 지금 위치가 가로다 보니까 엘프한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는데, 지금 독독자 엘프가 지금 블루홀을 탔거든요.
네. 네.
초반에 아무래도 레인저로 압박을 하면서 멀티를 먹으면서 진행을 할 것 같고,
네.
큐리안 데몬은 one death된 멀티로 탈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자, 이 지난번에 4강전에서 독독자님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계속 그 레인저 부대를 써서 이제 결승전까지 진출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분의 성향이라든지 간단하게 선수들 성향을 좀 잠깐 간략하게 설명이 가능할까요?
네. 독독자 엘프는 상당히 공격적이고 블루홀도 되게 잘 쓰거든요.
네. 네.
더군다나 그리고 데몬전 같은 경우에 블루홀이 레드홀보다 무조건 더 강력하기 때문에 아마 전경기 전부 다 블루홀을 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
네. 아, 전경기 블롤이다.
네.
그 다음에 아바타님은요?
아바타님도 무조건 전경기 다 one death된 멀티 먹고 시작할 것 같습니다.
아, <laughs> 그러니까 전략이 없다 이거네요.
이거
그냥 똑같이 그냥 하던 대로 하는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시는군요.
예. 이게 제일 좋은 빌드거든요. 현재 지금 엘프 대 데몬전.
네. 네. 자, 뭐 일단은 one search, 양 선수 다 지금 one search를 가고 있고요.
이런 아무래도 가깝기 때문에 레인저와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엘프가 좀 더 좋거든요.
네. 네.
독독자 엘프가 3 블로우를 갈지 2 블로우를 갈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 자, 일단은 레인저 한 마리가 어떻게든 한 마리가 일단 들어오기는 했습니다만, 뭐, 볼 수 있는 게 지금 없고, 소프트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금, 독독자님 같은 경우에는 투블롤, 레인저 러시, 그리고, 그 다음에 아바타님 같은 경우에는, 예, fast 멀티 이후에, 게임이 진행이 될 것 같네요.
스켈레톤 같은 경우에 레인저한테 상당히 약하거든요.
네.
초반에 블로우 레인저를 간다면 데몬은 좀 압박을 느끼면서 진출을 못하기 때문에 초반에 일단 독독자 엘프가 주도권을 잡으면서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자, 계속해서 지금 블루홀 3개까지 올라가고 있고요. 아, 이게 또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또 이 텔레포트, 이게 이제 별도의 이제 레벨업 없이 mana가 풀차면 이제 한번 갈 수 있잖아요.
초반에 네. 그렇죠.
원하는 위치에 갈 수 있죠.
그렇죠. 시야가 확보가 안 돼도 갈 수 있는데, 야, 이거 진짜 수비적으로 좀 막으려면 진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?
근데 지금 그 아바타 데몬이 잘 대처하고 있는 게 지금 매직댄 타고 있잖아요.
네.
이게 지금 텔파를 뽑아서 방어를 하겠다는 거거든요.
네.
텔파가 이제 레인저한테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텔파, 볼케이노, 스켈레톤으로 방어하면 방어는 될 것 같은데 지금 바로 러시 갔거든요.
네. 아, 예, 지금,
볼케이노는 깨질 것 같은데.
아, 일단은 볼케이노 터졌고요.
근데 이건 너무 무리하는 것 같거든요. 지금 독독자 엘프가 레인.
아, 그쵸. 자, 어쨌든 지금 insect와 같이 지금 싸우면서 일단 수비를 해주고 있는 아바타 데몬입니다. 아, 양진규님이 지금 후원을 해주셨네요.
<laughs> 만원으로 감사합니다.
아, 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
고맙습니다.
아바타가 이길지.
야, 이거 침묵질인가요, 설마?
<laughs>
이거 아는 사람, 이거, 네. <laughs> 네.
칼을 안으로 굽는다고.
네, 가재는 개편이다, 이건가요? <laughs> 자, 일단은 한번 들어가 봤지만 일단 잘 수비해주고 있는 아바타 데몬이고요. 뭐 그래도 경기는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독독자님, 예, 지금 후위를 도모하고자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시네요.
독독자님이 지금 포인트를 좀 먹음 시작한 것 같고, 지금 아무래도 지금 화이트 엘프로 지금 넘어갈 것 같거든요.
네. 네.
어떻게 아바타 데몬이 대응을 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자, 엘프 라이브러리 올라가고 오면서 자, 이제 업그레이드 이제 중점적으로 이제 할 것 같은데, 아, 이 켈파!
역시.
예. 나와 있는데 벌써 노란 단무지피예요.
근데 어차피 그 엘프는 지금 화이트 엘프로 넘어가려는 걸 봐서는 텔파를 지금 뭐 굳이 잃어도 크게 손해는 아닌 것 같고요.
네.
얼마나 화이트 엘프를 잘 이렇게 대처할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.
네, 사냥을 진짜 못하게 해야 될 텐데, 자, 일단 켈파 만세맨 가지고 지금, 예. 오, 일단 wizard는 잡았어요.
지금 들어갔고요. 지금 레인저.
네, 지금, 예. 말씀드린 순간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, 예, 텔레포트 빠지시네요.
또 지금 힐러스. 독독자 엘프가 얼마나 레벨업을, 화이트 엘프 레벨업을 잘해줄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, 아직까지 화이트 엘프는 보여지지 않고 레드홀 테크를 타는데요, 지금?
아무래도 그린 엘프, 화이트 엘프 조합으로 가면서 이제 meteor를 섞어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아하, 그렇군요.
네.
자, 일단은, only skeleton이에요. 저 아바타님 같은 경우에는. 자, 이 켈파 한 마리씩 간간히 뽑아주시네요.
지금 아무래도 레인저가 좀 압박이 되기 때문에 좀 방어하려고 뽑아주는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근데 이 만세맨 이거 한 마리 가지고는 진짜 거의 풍선맨 투벌 정도로, 예, 정말 쓰레기 같은 유닛인데,
삐까 뜨죠. <laughs> 한 두세 개 모이면 레인저한테는 상당히 좋아요.
네.
자, 그리고 네, 이제 헬테크를 타면서 이제 지금 킹데몬을 이제 모아줄 것 같네요.
아무래도 아바타 데몬은 지금 블루 엘프를 의식해서 지금 킹데몬을 가는 것 같거든요.
네, 그렇죠.
근데 킹데몬은 화이트 엘프한테는 그다지 강하지가 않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네요.
네. 아바타님이 아무래도 그래도 킹데몬으로 이번 결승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무난한 빌드 같이 가면 계속 지금 킹데몬만 나오지 않을까.
예.
뭐 워락이라든지 뭐 다른 유닛은 애초에 보이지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.
워락을 뽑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지금 멀티를 더 먹으면 그때 뽑을 것 같아요.
네.
지금은 돈이 안 되니까 못 뽑고.
네네. 자, 일단은 자, 업그레이드 두 개 지금 동시에 올려주고 있고, 이제 팜므파탈 뽑으면서 이제 타이밍을 좀 잡으실 것 같아요.
근데 지금 독독자 엘프는 그린 엘프를 안 뽑고 레드 엘프를 뽑고 있거든요.
네.
이건 좀 잘못된 선택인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지금 스켈레톤이 이게 다수로 몰아가면 진짜 물량으로 그냥 찍어 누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위험하기는 하네요.
그쵸. 지금 킹데몬까지 뽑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레드 엘프는 녹기 쉽거든요.
네.
킹데몬한테.
자, 근데 일단은 픽시로 일단 지켜보고 있고요. 병력 상황은 보고 있고, 버블을 더 지어 놓던지 좀 수비를 좀 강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엘프는 버블을 지으면서 이제 수비적으로 하면서 3용이까지 먹으면서 후반을 도모해야 될 것 같거든요.
네.
근데 지금 아무래도 멀티를 더 먹을 것 같진 않아요.
네. 뭐 스카이월 올리면서 자 드래곤도 이제 준비를 해 주실 것 같고요.
좀 평소랑 다르게 가져가는 것 같아요.
자, 아직까지 초반에 막 이렇다 할 공격은 예, 계속 없는 상태고, 독독자님이 계속 공격은 하고 있지만 아바타님이 진짜 인구수 다 채워서 갈 것 같은 느낌이 조금 살짝 듭니다.
원래 네, 그쵸. 중반 이후로 넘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네. 아, 근데 말씀드린 순간 지금 움직이신 것 같은데요?
저거 좀 무리한 것 같아요. 지금 레인 다 털려서.
예, 좀 무리했고요. 자, 불개미벌레 좀 줄어들었고, 자, 킹데몬 앞세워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, 아바타님.
네, 타이밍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네.
리차지 써주면서 지금 싸우면 스켈레톤 안 죽죠.
아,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?
이거 거의 끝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아, 이거 차지까지 쓰면서
이거 지금 킹데몬 지금 일자
잡히질 않네요.
근데 이거 네, 그쵸. 지금 리차지가 상당히 강력하거든요. 지금 저 지금 같은 플래시 유닛이 없어가지고 엘프가.
네. 아, 이거 싸우지도 못하면서 GG.
이지.
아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 아바타 데몬이 독독자 엘프 상대로 첫 번째 세트 가져가셨습니다.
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고생하셨습니다.